스마트한 나이트 스탠드, 세련된 디자인, 실용적인 기능을 동시에 잡다. 좁은 공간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기란 쉽지 않습니다. 매번 다른 높이의 테이블을 찾는 것도 번거롭고 충전 케이블에 얽매이는 불편함까지 더해지죠. 이런 고민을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 나이트 스탠드 무선 충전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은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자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사용자 맞춤형 높이를 제공하여 다양한 상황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복잡한 케이블 없이도 간편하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편리함과 스타일을 이제 스마트 나이트 스탠드와 함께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그 차이를 직접 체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좁은 방에서 물건을 어떻게 정리할지 고민하고 계십니까? 내구성이 부족한 가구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가요? 복잡한 디자인 때문에 방이 어수선하게 느껴지십니까? 이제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바로 단단한 나무 침대 옆 테이블 이서랍 미니멀리스트 디자인 이 그 해답입니다. 이 테이블은 혁신적인 이서랍 구조로 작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물건을 정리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믿을 수 있는 내구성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세련된 미니멀리스트 디자인은 방의 분위기를 한층 깔끔하고 모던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 덕분에 저의 생활 공간이 놀라울 정도로 변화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특별한 변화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북유럽 감성을 품은 무선 충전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혹시 침대 옆에서 엉킨 충전 케이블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스타일과 실용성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바로 스마트 침대 옆 테이블 북유럽 스타일 무선 충전 캐비닛입니다. 이 제품은 선 없는 깔끔한 충전을 가능하게 해주며 테이블 위에 기기를 올려놓기만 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세련된 북유럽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시각적인 만족까지 제공합니다. 작은 공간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이 스마트 테이블, 정말로 유용합니다. 지금 당신의 침실에 이 제품을 추가해보세요.